자기 거 먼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구라치다 걸리면 이거 여기 들어간다. 평생 기저귀 차고 살아야 돼. 그러니까 그 전에 집 압박에 붙은 게 뭔지 빨리 맞추든가 아니면 진실만을 얘기하든가.
제가 이기면 그때 앞전으로 받아주시는 겁니다.
송두철이가 보냈지.
아니요, 오해 하트.
영감탱이가 뭐라 그랬는데?
그런 거 아니라니까.
에이스 하트?
너 지금 네 구라에 네가 넘어갔지?
동작 그만. 구라는 지금 네 손 안에 있어. 구라에도 쿠세라는 게 있어요. 구라치기 직전 장전 단계에서 나오는 생리현상 같은 건데, 근데 님은 그게 손에서 나오네. 너 여기 왜 왔냐?